지금은 3개밖에 없으니까 참 다행이죠. 4개까지도 나오고. 그리고 막 이런 것도 이제 보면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. 문자가 이게 소문자가 여러 개 이게 뭐야 연달아 있으면 내가 순환 문자열이라고 해가지고 A랑 B랑 곱하고 B랑 A랑 곱하고 A랑 C랑 곱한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읽는다 그랬어? 중학교 1학년 때는 A, B, B, C, A, C 이렇게 읽었다 그랬지? 근데 내가 이제부터는 어떻게 읽어야 된다? X, Y, Z도 어떻게 읽어야 된다? 이라고 하면서 이걸 알려준 적 있지. 순환 문자열.
네.
A, B, B, C, C, A. X, Y, Z는 X, Y, Y, Z, Z, X. 고등학교 때 그렇게 해야 돼. 그렇게 해야 돼.
네.
비교할 때요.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요. A랑 B랑 비교하고요. B랑 C랑 비교하고요. C랑 A랑 비교하세요. 비교하는 방법은 어떻게? 물론 이거 문제로 딱 봤을 때 어? 루트 3이라는 거 1.xx네? 그럼 플러스 3이니까 얘는 4.xx 나오겠네? 어? 얘는 1.xx니까 5에서 빼면 얼마? 1.x니까 3.xx 나오겠죠? 5에서 1.xx 뺐으니까 3.xx가 맞겠지?
네.
4.xx가 아니라 내림이 있을 테니까. 그 다음 여기 4네? 어, 선생님! 이거면 답 나오는데요? 맞아. 얘는 이거 이렇게 하면 풀려. 풀려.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안 풀려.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루트를 씌우거나 루트를 벗기거나 아니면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하거나 해야 된다. 뭔지 이해가? 근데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다 안 돼. 그랬을 땐 여러분들 어떻게 해라? A에서 B를 빼봐요. 그럼 루트 3 플러스 3 마이너스 5 플러스 루트 2. 그럼 루트 3 플러스 루트 2 이건 계산 안 된다 그랬어.
네.
얘네들 빼주면 어떻게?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와버리겠죠. 얘 1.xx가 1.xx잖아. 뭔 말하는지 얘 가냐 안 가냐? 얘가 그럼 둘이 합쳐도 적어도 2.xx 넘겠지. 양수야 음수야? 양수죠? 누가 더 커? A가 더 크겠지. 무슨 말하는지 이해가 안 가? 이해가? 이렇게 판단하라는 얘기야. 그리고 어디에서 빼주라고? B에서 A, B, B, C, C, A라고 B에서 C 빼주고 C에서 A 빼주라고요. 무조건적인 건 아니야. 무조건적인 건 아니야. A에서 B 빼주고 B랑 C랑 비교해봤는데 딱 맞아도 여기서 A가 더 크지 지금? 맞냐 안 맞냐? A가 더 크냐?
A가 제일.
A가 더 크죠? A가 제일 크잖아. 근데 B랑 C랑 비교해봤더니만 어머 세상에 B가 더 크대. 그러면 A가 제일 크고 B가 그 다음이고 C가 그 다음이겠지. 그러면 좋겠는데 실제로 학교 문제에서 그런 거 안 나온다고요. A, B랑 B랑 C랑 C랑 A랑 이게 다 비교해봐야 돼. 무슨 말 하는지 얘가? 힌트를 알려준다면 A랑 B랑 이런 거 문제 나왔어요. 근데 빼서 이제 비교를 해야 돼. 그런 식이야. A랑 B랑 비교해봤어. 근데 A가 더 크대. B가 더 작다라는 거야? 이해가? 그럼 B랑 C랑 비교하면요. 거의 한 90% 이상이 C가 더 큽니다. 그래서 B는 제일 작은 걸로 나와요. 왜? B랑 C랑 비교해봤는데 C가 더 커버리, C가 더 작아버리면 그냥 A, B, C 순서대로 한 방에 나와버리잖아. 학교 선생님들은 틀리라고 문제를 내요. 틀리라고 문제를 내는데 그런 식의 문제를 낼까요? 생각 없이 낸 거죠.
네.
그 A, B랑 비교해봤을 때 B가 더 작으면 B가 거의 제일 작답니다. 뭔 말하는지 얘가 그 출제자의 의도에서 생각을 해보면. 알겠습니까? 요령으로만 알고 있고 A, B, B, C, C, A로 알고 있어. 해볼 거 다 해봐. 안 되면 빼보는 거야. 그 다음에.
2, 3.